안녕하세요. 알쓸신농입니다. 매혹적인 자태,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꽃, 양귀비. 양귀비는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그 성분까지 치명적이다? 양귀비란 이름은 당대 최고의 미인이었던 당나라 현종의 후궁 양귀비만큼 아름다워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. 아름답기도 하지만 양귀비라 이름 붙여진 것은 그 안에 있는 위험한 마약 성분 때문일 것입니다. 양귀비는 진통제, 마취제로 유럽에서는 18세기 이전까지는 의료용으로 사용하였고 19세기에 이르러 영국은 중국 청나라에 아편을 수출하는 등 기호용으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그 유명한 아편전쟁의 장본인이 바로 이 양귀비인 것이죠. 우리나라에서도 과거 민간에는 양귀비가 장염 등을 낫게 해준다는 속설로 인해 가정의 상비약으로 많이 쓰여왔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치료제로서의 유익보다도 그 강한 중독성으로 인한 유해성 때문에 양귀비는 마약으로 분류되어 국내 재배가 금지되었습니다. 어? 근데 양귀비 축제도 있고 길거리에 피어있는 거 본 적 있는데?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우리가 축제나 길거리에서 보는 양귀비는 관상용으로 마약 성분이 없는 양귀비에 해당됩니다. 70여 종의 양귀비 가운데 단 두 종만이 마약 추출이 된다고 하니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그렇다면 관상용 양귀비와 마약용 양귀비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? 관상용인 꽃 양귀비는 마약용 양귀비와 다르게 꽃에 검은 반점이 없고 잎이 좁으며 줄기에 털이 많고 촉감이 까끌까끌합니다. 또 열매가 갸름한 것이 특징인데요. 이처럼 육안으로도 쉽게 관상용 양귀비와 마약용 양귀비를 구분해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마약 성분이 없는 꽃 양귀비에 아주 놀라운 효능들이 있음이 밝혀졌는데요. 꽃 양귀비의 잎에는 켈리도닌, 프로토핀, 크립토핀 물질 등이 검출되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 이 켈리도닌은 암세포를 억제하는 작용과 경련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된 물질입니다. 더욱 놀라운 것은 바로 꽃 양귀비의 진통작용입니다. 마약 성분이 없는데도 마약류 양귀비의 모르핀과 그 진통작용이 비슷하다고 하며 효과는 마약용 양귀비에 함유된 파파베린의 50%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 밖에 꽃 양귀비에 들어있는 프로토핀은 항암, 해독제, 소염, 지혈, 타박상, 관절염 등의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이처럼 꽃 양귀비가 마약용 양귀비만큼의 뛰어난 효능을 지니고 있어 의약 소재로서의 그 가능성도 무궁무진합니다. 이러한 꽃 양귀비의 효능은 농촌진흥청에서 처음 밝혀낸 것인데요. 농촌진흥청은 2016년부터 지난 5년간 꽃 양귀비의 유전체, 대사체 정보를 활용한 의약 소재 산업화 플랫폼 구축 연구를 이뤘으며 항암, 항염 소재에 대한 산업재산권 2건을 확보하였고 꽃 양귀비의 약학적 효능에 관한 지식재산권을 전문 산업체의 기술 이전을 실시하였습니다.
특히 이번에 실시되는 기술 이전은 항암, 퇴행성 뇌질환, 마약 중독 치료 효능 관련 발명에 대한 기술 이전으로 식료품 제조 및 GMP 시설을 갖춘 산업체의 기술 이전 협약을 진행하였고, 새로운 작물의 산업화 모델을 제시함으로 동시에 제품화에 박차를 가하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는 마약 성분이 없는 꽃 양귀비가 관상용뿐만 아니라 식의약 소재로 부가가치를 더해 농가 소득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데요. 이제는 꽃 양귀비로 만든 의약품을 구입할 수 있는 날이 그리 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